Best, but you're the worst. What the hell was we thinking? Compromise for no reason. 'Cause we ain't got in common. But why I gotta fight for nothing?
오늘은 대망의 마지막 날 디즈니를 갑니다.
디즈니.
4시까지 달리고.
안 올 줄 알았거든? 잠이 오더라? 제가 깨웠어요.
저는 진짜 잠 없이 못 살지만 열심히 일어나려고 노력했으니까 좀 봐주세요.
<laughs> 나는 화난 적이 없어요.
솔직히. 아니, 열심히 일어났잖아.
맞아. 잘했어.
우리 어제 플랜 다 짜고 잤는데.
플랜 3까지. 나 간다까지. 3단계 나 간다.
<laughs> 나 혼자 여행한다.
1단계. 나 혼자 나간다.
집 일어났지?
생각보다 벌떡.
못 잤지?
어?
너 생각했어?
Follow me? 아, 저기. 아. 내 건가? 쏟으면 안 돼.
디즈니 때문에 삼각대를 안 가져왔더니.
오, 언니야, 국물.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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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응? 생각보다 맛있다. 약간 식빵 맛 같다. 맛있다. 맛있다. 성공이야.
갈수록 대성공.
미친다. 알겠대, 가래, 그냥.
쎄쎄. <laughs> 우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태왕차히.
차히!
차. 반대로 찍어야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지. 저 서울 아닌가, 그냥.
아니, 여기 지금 두리대거리인데? 아니, 봐봐. 태양 차이로 고!
Go go. Come on.
우린 벌써 장난이라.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없대. 그래서 약간 샴푸 먹었어. 살짝 같이.
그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근데 맛있어. 이런 거.
맛있다. 약간 시원하다, 목이 또.
응.
아, 와, 디즈니랜드.
가야 돼. 용감한 형제. 브레이브 사운드.
아. <laughs>
라푼젤.
한 바퀴 돌아.
나나나나나나나나. 뭐 아무것도
<laughs> 야, 나 잠깐만 너무 내려와.
없네. 등에 해 그냥 언니야도.
다시. Hello. 하나, 둘, 셋.
Has been taken at the main entrance.
지영공주?
이제 들어간다. 나.
재밌겠다. 너무 좋아.
소리 질러. 아. 구름 가요.
효영쌤의 제라페 타라에서
떨려.
탔다.
탔다, 탔다.
구름 진짜 재밌었다.
눈물을 흘렸다. 아, 눈물도 흘렸어.
트론은 진짜 역대급.
아, 대박이다. 내 인생 놀이기구 같아.
어디 있을까?
이게 어딨어? 저기.
야, 누가? 야. <laughs> 트론 앞에서 먹는 애교 타르트.
맛있어. 식으니까 더 달아.
응. 아, 맛있다.
오, 우와. 봐봐, 나 봐봐. 귀여워. 헐, 잘 어울려.
이걸로 할까? 29,000 얼마.
3만 원이라 하세요.
3만 원이세요.
도합.
6만 원.
나 진짜 니기지. 너 주지.
니까?
최기. 억지 하트.
好了，就到这里，祝你们。
바이바이. 오!
진짜 재밌다.
약간 내가 주토피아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
잠깐 됐어. 잠깐 주디 했어.
잠깐 들어갔다 나왔어.
어.
우리 봤어? 어, 나 봤어! 나 아니, 나야?
우리가 딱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Come on, let's go and play.
각자의 간식 타임. 진짜 오랜만에 공복.
먹어볼게.
응. 분명 그래.
나쁘지 않아. 안에 뭐지?
아, 짜증나. 나한테 왜 지금 말해줘. 나 당연히 이게 한 개, 한 개, 두 개인 줄 알았지.
엄마 손파이에 누텔라.
응.
예쁘다. 잠깐만. 디즈니 여기 강정보 아니세요?
어, 간다, 이제 안녕.
땅콩 소스 뭔지 아는 사람?
모르지?
잘한다. 보글보글.
뜨거워, 조심해.
냉탕 어때? 그냥 소스 맛?
그 맛을 못 느꼈어.
그 다음
토마토인 것 같아.
토마토.
아, 오, 토마토 냄새.
완전 토마토야?
어. 토마토 주스 맛. 맛있다. 소스가 너무 맛있어.
민망해 마라. 뜨거.
맛있어, 먹어봐.
오, 잘 시켰다.
만취 엔딩. 예쁘다, 근데. 예뻐요. 피오리양. 맛평가. 근데 그 고량주 맛평가 해봐. 무슨 맛인지.
연태 고량주보다는 우는 느낌이 좀 덜하다. 왜 편하다.
도수가 덜 센가? 봐봐. 연태고량 어제 먹은 거 45도였거든? 오늘 먹은 거 뭔데? 몇 도인데? 낫지 더. 그래. 와. 이 세 가지 맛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 뭐야?
잠시만, 다 맛있는데.
어.
이거. 처음에는 엥? 그냥 물 맛인데?
어.
근데 우러날수록 사골 같은 느낌이 났고 토마토는 신선해, 깔끔해. 이게 2등이야.
응. 근데 나도 반전으로 3등이 마라야. 너무 이 맛이 딴 맛을 없애.
얼얼해. 야, 얼얼해 강조해.
그래.
와.
우리 너무 돼지라서 준다. 얼마나 8만, 둘이서 8만, 9만 가까이 먹으면 이거 주는 거야. 그치?
찍고 있었어 나.
아, 谢谢谢谢谢谢.
우와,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잠깐 앉아.
앉아도 돼요?
어, 잠깐 앉을게. 잠깐 앉을게. 아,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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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谢谢谢谢.
谢谢. 짠.
콩우유. 땅콩 우유 자체.
근데 다 못 먹겠다. 솔직히 말해서. 들고 갈까?
근데 나 들고 나가자. 그냥 그래도 그게 있지.
길을 잃었다.
아, 딩딩딩 딩딩 어디
어딜 가야 할까? 작은 걸 만나는 나. <laughs> 참아! 뛰어! 사태리! <laughs> 샀다! 팬티 좀 빌렸어, 안 빌렸어?
진짜 지렸어. 아, 아까 진짜 웃겨서 뒤지는 줄.
네.
저기 진짜 진짜 알지?
이유가 뭐였죠? <laughs>
이거 알지?
이거 알지? <laughs>
아, 진짜 우리 근데 왜 웃었어?
몰라.
왜 웃겨? 아, 언니 방구 때문에 웃었잖아 내가.
너. 아.
자기야 방구래. 방구래. 뽕도 아니고. 오 이렇게.
빠빠빠빠빠빠. 방구는 무슨 네가 꼈으면서.
아, 힘들어.
우리 혜진이 얼마나 잘 골라. 엄마의 말 괴롭히노. 여보.
나온다.
아, 엄마 숨 못 쉬게 하네.
잘 들다가요. 대박이지? 4시도 안 됐을 때 이미 난리 났어. 내가 이거를 보고 갑자기 번뜩 정신 차려서.
천사다.
순서지.
진짜.
안녕.
우리는
스그.
마지막.
너희들은 2시간 잤어.
아, 아, 어, 对对。
对对。
喝酒喝到2点。
너희들은 아직 젊다. 대단하다.
过来学一下，在学校学过的。
哦，哦，你家有几个人？
啊，对，你家有几口人？
四个人。四个人。
四个人，爸爸妈妈、妹妹和你，嗯
爸爸妈妈、妹妹和我。你妹妹多大？
嗯，你妹妹多大？
<laughs> 이까지. 어때요?
你家里有几口人？
어, 어.
我问你，我问你，你家里有几口人？
你家有几个人？
嗯，几个人？我问。
코코.
好，拜拜，拜拜，拜拜，妹妹，拜拜，拜拜，再见。
哦，谢谢，谢谢，再见，拜拜。
코코 빠빠.
진짜 착한 사람이야.
어.
우리는 럭키 비키니야 진짜.
어떻게.
맛있다.
맛있어. 이거를 다시 못 먹는다 생각하니까 맛있다, 갑자기.
어. 커피 먹어라, 지금.
어? 어디서? 이거 안 꽂히고 저도.
옛날 옛적에. <laughs> 유일한 마약? 허락한, 중국이 허락한 유일한 마약? 중국 마약 안 되지?
맛있어. 몰라,
<laughs> 아, 몰라. 안 되겠지?
안 되잖아.
언니랑 입술 크기 똑같이 만들어 볼까?
뭐 이런 개인기가 다 있노?
B is not available, so not sit together.
어?
So you just sit 40,
갑자기 왜요?
40E, 40E, and 41E.
뭐 하는 중?
마무리.
와, 와 귀여워. 종. 종 모양 있어. 안녕. 인사해 이제.
看时间，感觉就在我的眼前，时间的想去。
你我防备，谁自寻烦恼，但我不会。你这快走理由，我不要再理会谁。你的记忆对我无声的支配。我太多，不需要再冒险，我害怕是不是岁月我的开始。
어벤져스다! 아이언맨. 존나 좋아. 오, 대박. 아, 그릇, 그릇. 어, 그릇. 아, 앤트맨. 아, 아니다. 어. 대박, 우와. 어. 대박이야.